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명명품 세 품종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난은 원판소심 천지소, 두 번째 난은 입엽 중합 중투 원류, 세 번째는 황화 수황입니다. 이렇게 세 분입니다. 첫 번째 난 천지소입니다. 이제 신화 포함 두 촉의 길이는 십이에 이 폭은 영 점 팔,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. 이 천지소는 대륜의 하형 좋은 원판소심으로 명명되었습니다. 하통 처리하면 색감 또한 기대가, 기대해 볼 수 있는 난초입니다. 현재 사진 자료는 하통 처리 후 자료이기 때문에 조기 차광을 한다면 조금 더 좋은 색감이, 색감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촉수가 많지, 많지, 촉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높은 가격에, 가격이 기대가 됩니다. 또한 뭐, 높은 가격에 옛날에 판매된 난이기도 합니다. 현재 두 촉입니다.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므로 한번 좋은 종자목 배양해 보십시오. 뿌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. 뒤에도 모습입니다. 중합 중투 원류입니다. 극황, 극황색 중투 무늬의 원판성 중투화가 매력적인 난으로 엽외와 하회를 즐길 수 있는 난이며 각종 전국대에서 수상 경력이 많은 난이기도 합니다. 또한 전국대에서 대상도 수상한 난입니다. 현재 두 촉의 신화 하나, 길이는 십오에 이 폭은 영 점 팔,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 원류는 엽외와 하회를 갖춘 난이기 때문에 더욱더 다른 엽외보다 더 매력적인 난일 수도 있습니다. 뿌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합니다. 이렇게 지금 사이즈도 아주 적당한 사이즈에 멋지게 발현되고 있습니다. 신화도 백으로 나와서 항으로 갑니다. 가격도 저렴하므로 좋은 종자목 하나 배양해 보십시오.
세 번째 난은 황화 수황입니다. 아주 전시에 꾸준한 인기 품종이기도 합니다. 현재 상작 네 촉에 신아 하나, 길이는 영 점 구에 일 점 영, 가격은 삼십삼만 원입니다. 지금 제 상작입니다. 이 수황은 대륜의 합판이 둥글고 풍만한 느낌이 드는 진한 개나리빛의 항아입니다. 이 난은 잎과 꽃의, 꽃이 조화가 되는 난이기도 합니다. 한, 이천, 함평 명품대회에서 최우상을 수상하며 또한 꽃붙임이 아주 좋아서 각종 전시에 꾸준한 인기 품종이기도 합니다. 아주 촉수가 많아서 또한 이렇게 화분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가 좋고 현재 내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. 꽃눈도 곧 생길 것 같습니다. 좋은 종자목 없으시면 아주 꽃잎도 후발색으로 계속 들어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. 이 난은 개화할수록 멋지게 황색으로 개나리색으로 잎이 굉장히 꽃잎이 후육이어서 계속 들어옵니다. 그리고 아주 꽃붙임이 좋아서 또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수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입니다. 혹서기에 난이, 어, 위탁 배양도 가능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